황당한 가짜 이야기 말고 요즘 가족들의 진짜 살아있는 이야기. 안녕하세요. 순자 할머니입니다. 어제 동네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 앉은 20대 젊은 친구들의 얘기에 정말 제 가슴이 철렁했어요. 우리 할아버지는 진짜 노답이야. 맨날 꼰대질하고 자기 말만 맞다고 하고. 솔직히 명절 때 만나기도 싫어. 이 말을 듣는 순간 제 손에 들고 있던 커피컵이 덜덜 떨렸어요. 그냥 다른 할아버지 얘기겠지 했는데 계속 들어보니까 젊은 사람들이 우리 노인들한테 가지고 있는 생각들이 이렇게 심각한 줄 몰랐더라고요. 저는 그동안 젊은 사람들이 우리를 그냥 조금 답답해하는 정도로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진짜 싫어하고 있었어요. 피하고 싶어하고 있었어요. 집에 와서 밤새 생각해 봤어요. 저도 모르게 제가 젊은 사람들한테 그런 할머니가 되고 있는 건 아닌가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용기를 내서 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직접 겪고 느낀 것들, 그리고 왜 젊은 사람들이 우리 노인들을 힘들어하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세대 현실 분석. 제가 젊었을 때만 해도 말이에요. 어른들 말씀은 무조건 따르는 게 당연했어요. 어른 말씀에 대꾸하는 게 어디 있어. 이게 그때 상식이었거든요. 저희 부모님도 그렇게 가르치셨고 저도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지금 젊은 사람들은 다르더라고요. 제가 요즘 손자, 손녀들 보면서 느끼는 건데 이 아이들은 자기 생각이 확고해요. 뭔가 말이 안 되면 할머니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당당하게 말해요. 처음에는 버릇없다고 생각했는데 가만 보니까 이 아이들이 틀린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신문에서 본 건데 요즘 젊은 사람들 10명 중 7명이 기성세대와 소통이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한 숫자는 기억이 안 나지만 대충 그런 정도였어요. 그리고 노인들도 마찬가지로 젊은 세대를 이해하기 어렵다고 하고요. 저도 직접 계산해 봤는데 제가 20살이었던 1977년하고 지금 2025년이면 거의 50년 차이잖아요. 50년이면 정말 다른 세상이에요. 그때는 TV도 흑백이었고 전화기도 다이얼 돌리는 거였는데 지금은 손바닥만 한 컴퓨터로 세상 사람들과 다 연결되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여전히 그때 방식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내가 나이가 많으니까 내 말이 맞아. 경험이 많으니까 내가 아는 게 맞아. 이렇게 말이에요. 하지만 세상이 이렇게 빨리 바뀌는데 옛날 경험이 지금도 통할까요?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개인적 경험. 지난달에 있었던 일이에요. 제가 은행에 볼 일이 있어서 갔는데 요즘은 다 기계로 하더라고요. 번호표도 기계에서 뽑고 업무도 기계로 하고. 저는 잘 모르니까 창구 직원한테 물어봤어요. 아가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직원분이 친절하게 알려주시면서도 좀 피곤해하는 기색이 보이더라고요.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저 같은 할머니들이 하루에도 몇십 번씩 같은 질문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 제 뒤에 서 있던 젊은 남자분이 작은 소리로 한숨을 쉬면서 아, 진짜. 이렇게 중얼거리더라고요. 그 순간 제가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몰라요. 아, 내가 젊은 사람들한테 짐이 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까 저는 그냥 모르는 걸 물어본 것뿐인데 왜 이렇게 눈치를 봐야 하나 싶기도 하고 복잡한 마음이었어요. 그분 입장에서는 빨리 일을 처리하고 싶은데 앞에 할머니가 시간을 끌고 있으니까 답답했을 거예요. 그때 제가 보기에는 제 잘못도 있었어요. 미리 집에서 인터넷으로 알아보거나 아니면 시간 여유 있을 때 천천히 배워볼 수도 있었는데 그냥 익숙한 방식대로 사람한테 물어보려고만 했거든요. 젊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요즘 세상에 그것도 모르나? 라고 생각할 만했어요. 문화 충격. 요즘 젊은 사람들 말하는 거 들어보세요. 오졌다, 레전드, 갓 뽑기 이런 말들 하잖아요. 처음에는 외국어인 줄 알았어요. 정말이에요. 제 손자가 할머니 이거 완전 갓 뽑기예요 라고 하는데 무슨 하나님이 뽑는다는 건지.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하나님 갓 뽑기가 아니라 신이라는 뜻이더라고요. 정말 좋다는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아이고, 제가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그리고 카톡으로 대화하는 것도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젊은 사람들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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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유 이런 걸로 감정을 표현하더라고요. 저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정중하게 쓰는데 상대방은 넵 키읔 키읔 라고 답장이 와요.
처음에는 저를 무시하는 건가 생각했어요. 너무 대충 답장하는 것 같아서요. 그런데 며느리가 설명해 주더라고요. 어머님, 그게 요즘 스타일이에요. 너무 딱딱하게 쓰면 오히려 거리감 든다고 느껴요. 아, 이게 문화 차이구나 싶었어요. 저희는 정중하고 예의 바르게 말하는 게 좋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젊은 사람들한테는 딱딱하고 어색하게 느껴지는 거더라고요. 유튜브 보는 것도 그랬어요. 처음에는 이걸 왜 보나 싶었어요. TV에서 제대로 만든 프로그램도 많은데 일반 사람이 만든 영상을 왜 보나 하고요. 그런데 막상 보기 시작하니까 재밌더라고요. 특히 요리하는 영상들은 정말 도움이 많이 됐어요. 그러면서 깨달은 게 젊은 사람들은 정해진 틀보다는 자유로운 걸 좋아하는구나 하는 거였어요. 저희는 이렇게 해야 해, 저렇게 하면 안 돼 이런 규칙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아이들은 내 방식대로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세대와의 대화. 얼마 전에 동네 도서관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제가 책을 빌리려고 갔는데 옆에서 대학생으로 보이는 젊은 여자분이 취업 관련 책을 보고 있더라고요. 표정이 너무 심각해서 저도 모르게 말을 걸었어요. 학생 공부 열심히 하네요. 요즘 취업이 어렵다면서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잠깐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대답해 주더라고요. 대충 이런 내용이었어요. 요즘은 스펙도 엄청 좋아야 하고 토익도 900점대는 기본이고 인턴도 해야 하고 정말 복잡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제 옛날 얘기를 했어요. 우리 때는 학교만 나오면 취업이 됐는데 요즘은 정말 어렵네요. 그래도 열심히 하면 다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 표정이 미묘하게 변하더라고요. 뭔가 설명하기 어려워하는 것 같았어요. 나중에 집에 와서 생각해 보니까 제가 너무 안일하게 말했구나 싶었어요. 그 친구 입장에서는 정말 절박한 상황인데 제가 열심히 하면 된다고 하니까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마치 요즘 젊은이들은 노력을 안 해서 그래 이런 뜻으로 들렸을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그때 제 마음이 정말 아팠어요. 위로해 주려고 한 말이 오히려 상처가 됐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제가 젊었을 때와 지금은 정말 다른 세상인데 저는 여전히 옛날 기준으로 조언하고 있었던 거예요. 또 다른 일도 있었어요. 제 조카가 결혼을 안 한다고 해서 가족들이 다 걱정하고 있을 때였어요. 저는 당연히 빨리 결혼해서 안정적으로 살아야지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조카와 이야기해보니까 요즘은 결혼 비용도 엄청 많이 들고 집값도 비싸고 아이 키우는 것도 정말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혼자 살면서 자기 꿈을 찾고 싶다고도 하고요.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어요. 그래도 결혼은 해야지, 나이 들어서 혼자 있으면 어떡해? 이런 생각이었거든요. 하지만 가만히 들어보니까 그 아이 말도 일리가 있더라고요. 정말 요즘은 예전처럼 결혼하고 아이 낳고 살기가 쉽지 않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솔직한 성찰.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저는 많은 걸 깨달았어요. 제가 알게 모르게 젊은 사람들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하고 있었구나 하는 거요. 요즘 젊은이들은 버릇이 없어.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 나이 값을 못해 이런 말들을 저도 모르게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말들이 젊은 사람들한테는 얼마나 듣기 싫은 말일까요? 특히 우리 때는 안 그랬는데라는 말이 정말 문제더라고요. 세상이 바뀌었는데 계속 옛날 기준으로 지금을 판단하는 거잖아요. 마치 지금이 틀렸다고 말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 제가 인생 경험이 많으니까 조언해 주는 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때로는 그 조언이 꼰대질로 느껴질 수 있겠다는 걸 몰랐어요. 예를 들어서 젊은 사람이 힘들다고 하면 그래도 견뎌야지, 인생이 원래 그런 거야 이렇게 말하잖아요. 저는 격려한다고 한 말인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고민을 무시당하는 것 같다고 느낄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것들도 그래요. 젊은 사람들이 저한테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주면 저는 이런 복잡한 건 왜 만들었어? 라고 불평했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기분 나쁜 일이겠더라고요. 자기들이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을 부정당하는 기분일 수 있으니까요. 가장 큰 문제는 제가 듣기보다는 말하기를 더 많이 했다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려고 하면 끝까지 듣지도 않고 아, 그건 말이야 하면서 제 얘기를 시작했어요. 이런 태도가 젊은 사람들을 답답하게 만들었을 거예요. 제가 이런 경험들을 통해 깨달은 건 우리 노인들도 변해야 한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모든 게 고정된 건 아니거든요. 68살인 저도 아직 배울 게 많아요. 젊은 사람들이 우리를 싫어한다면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냥 요즘 젊은이들이 버릇없어라고 넘어갈 게 아니라 왜 그런지 생각해 봐야 해요. 제가 요즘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것들이 있어요. 첫째, 젊은 사람들 말을 끝까지 들어주기. 중간에 끼어들어서 제 얘기하지 말고 일단 상대방 말을 다 들어보기.
둘째, 우리 때는이라는 말 자제하기. 옛날 얘기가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지금 상황에 맞는 이야기하기. 셋째, 모르는 건 솔직하게 물어보고 배우기. 스마트폰이나 인터넷 같은 건 젊은 사람들이 선생님이에요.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 갖기. 넷째, 조건 없는 지지해주기. 젊은 사람들이 선택한 길이 제가 보기에 좀 이상해도 일단은 응원해주기. 필요할 때만 조심스럽게 조언하기. 다섯째, 인정할 건 인정하기. 젊은 사람들이 더 잘 아는 분야가 많아요. 제가 틀릴 수도 있다는 마음 갖기. 사실 이런 것들이 쉽지는 않아요. 68년 동안 살아온 방식을 바꾸는 게 어디 쉬운 일인가요? 하지만 제가 사랑하는 손자, 손녀들과 더 가까워지고 싶고 젊은 사람들과도 잘 지내고 싶어요. 젊은 친구들한테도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우리 노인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어요. 때로는 꼰대 같은 소리를 해도 정말 여러분을 사랑해서 하는 말이에요. 물론 방식이 서툴 수는 있지만요. 그리고 우리가 겪어온 시행착오들을 여러분이 안 겪었으면 하는 마음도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요. 각자의 시대가 다르니까 각자의 방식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걸요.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분명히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저도 계속 배우고 변화하려고 노력할게요. 여러분도 가끔은 우리 노인들의 마음도 이해해 주세요. 세대별 살아가는 이야기, 대한민국 유일 세대 전문 할머니 채널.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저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제가 부족한 부분도 있고 때로는 젊은 분들한테 상처 주는 말을 했을 수도 있다는 것도요. 하지만 이렇게 인정하고 바뀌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68세 할머니지만 10대들의 고민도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20대들의 어려움도 공감하려고 해요. 30대, 40대, 50대. 모든 세대가 각자의 어려움과 고민이 있잖아요. 저는 앞으로도 이런 솔직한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릴 거예요. 때로는 제가 창피당한 얘기도 하고 제가 틀렸던 얘기도 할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도 아, 할머니도 이런 실수를 하는구나 하면서 공감해 주실 수 있을 테니까요. 다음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구독 눌러주시면 제가 얼마나 힘이 나는지 몰라요.
68살 할머니가 유튜브 한다고 처음에는 다들 걱정했는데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시니까 이렇게 용기를 내서 솔직한 이야기도 할 수 있게 됐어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제가 새로운 영상 올릴 때마다 바로 알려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저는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봐요. 정말이에요. 혹시 주변에 세대 차이 때문에 고민인 분들이 있으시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노인분들한테도 보여주시고 젊은 분들한테도 보여주세요. 서로 이해하는 마음을 갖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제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